안녕하십니까. 엄마들을 위한 인문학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강사 이성구입니다. 오늘은 자녀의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 또는 우리가 살면서 자존감과 시기와 질투 이것의 관계가 어떤 건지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어떻게 자존감을 유지할 수 있는지 또는 자녀에게 어떻게 자존감을 올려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자존감과 연결되는 이제 것을 얘기할 때 저는 이 똘레랑스하고 중용이라는 개념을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물론 똘레랑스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얘기 또는 중용 사상에 대한 모든 얘기를 다 여기에서 논의할 수는 없겠지만은 이 자존감과 관련된 부분만 제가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볼게요. 똘레랑스라는 말을 아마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게 이제 프랑스에서 아주 광범하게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사회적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영어로는 그게 이제 tolerance라는 건데, 그 똘레랑스를 한마디로 이렇게 딱 규정해서 말하기는 조금은 우리의 어떤 그런 해석적인 면에 언어의 충돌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똘레랑스를 관용 이렇게 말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똘레랑스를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만약에 똘레랑스와 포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우리나라 말들을 연결시켜 보면 관용, 포용, 인정, 존중 이런 등등이에요. 제가 이 똘레랑스를 사람들한테 강의할 때 조금은 쉽게 가르치기 위해서 어떤 거냐면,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제가 만약에 이제 여행을 하고 있는 도중에 기차를 탔다 칩시다. 근데 이제 옆에 4살짜리 꼬마가 앉아 있는 거예요. 유치원 다니는 겨우 이제 말 이제 조금 배우는 아이가. 그래서 내보고 아찌 이거 먹어 하고 이제 좀 내가 애들 좋아하니까 이제 같이 놀았을 때 꼬마가 저보고 아찌 이거 먹어 그랬을 때 보니까 막대 사탕인 거예요. 지 주머니에서 꼬기꼬기 준 게. 그래서 아, 꼬마야 고마워. 아저씨한테 네가 막대 사탕을 주는구나 그랬더니 이 꼬마가 아니야, 이건 설탕이야, 쩔탕 이런 거예요. 그럴 때 내가 또 아니야, 이거는 설탕은 분말이고 가루로 된 거고 이건 딱딱하고 큰 거고 다른 향도 넣었기 때문에 이것은 설탕이 아니고 이런 걸 사탕이라고 그래. 그럴 때 그 꼬마가 또 에이 바보 병찐, 우리 엄마가 달콤한 건 다 설탕이었죠? 라고 계속 시비를 걸 때 제가 과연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아 그래 그래, 너가 생각하는 이 사탕에는 설탕이 있어. 사탕과 설탕은 비슷할 수도 있지.
라고 얘기할 때 해야 되지, 그 꼬마를 향해서 야 이놈 새끼야 하고 막 화를 내고 막 그 꼬마를 때리거나 넌 개코도 모르는 놈이 왜 어른이 사탕이라고 하면 사탕인 줄 알지 왜 설탕이라고 해 이 자식아 하고 막 화를 내는 건 아니죠. 이게 바로 똘레랑스의 원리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제가 사실 서양의 똘레랑스와 중용 사상을 결부시키는 사람들이 과연 제가 읽은 책에서는 그런 시도를 해본 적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좀 서로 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그 고등학교에서 가르치는 윤리책에 보면은 중용 사상을요, 뭐라고 가르치냐면 어느 곳에도 치우치지 않는 그 무엇, 또는 어느 곳에도 치우치지 않는 중간 상태, 뭐 이렇게 문구가 정리되어 있거든요. 조금은 어이없습니다. 그렇게 중용 사상이 서양이든 동양이든 아주 위대한 사상으로 우리가 많이 공부를 하는데, 그게 어느 곳에도 치우치지 않는 가운데라고 말해버리면 그거는 중간하고 다를 바가 전혀 없죠. 그건 정말 그 고등학교 과정에서 그 윤리교과서를 쓴 사람이 진짜 그 중용 사상에 대한 이해가 천박하다는 것을 저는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중용 사상이 그런 건 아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중용과 똘레랑스의 접합점이 뭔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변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변증. 동양에서는 이미 변증이 필요 없을 정도로 합의 경지에서 늘 우리가 보통 동양은 분리를 하지 않거든요. 동양은 원래가 이분법적인 사고에 익숙하지 않은 사회이기 때문에 정과 반을 나누지 않고 그냥 합의 경지로 봅니다. 그래서 물아일체가 되고 뭐 나누지 마라 이런 거잖아요. 노장 사상들이 대부분. 근데 서양에서는 이거를 끊임없이 나누고 한참 뒤에 드디어 이제 변증법적 통합이 이루어지는 그런, 어떻게 보면 동양 사상이 더 앞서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자, 이런 그림을 한번 이해해 봅시다. 변증에서 이 그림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이게 정이잖아요. 이게 반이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단계 있죠. 그림이 지금 좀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다시 그릴게요. 자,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이게 정이고 이게 반이잖아요. 그러면 이때 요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은 바로 중용이 아니고 또는 똘레랑스가 아니고 바로 이게 중간이에요. 중간.
근데 이 중간의 경지에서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철학에서는 이거를 지양이라고 합니다. 지양, 지양, 지양. 지향하고는 분명히 다르죠. 지향은 뭐뭐를 가르칠 지자에 향할 향자잖아요. 이건 어느 쪽으로 향하자라는 얘기고, 지양은요, 멈출 지자에 북돋을 양자예요, 이게. 그래서 어떠한 것을 부정적인 면을 멈추고 좋은 점을 윗단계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즉 위로 지평을 넓혀가는, 위로 다른 차원으로 증가되는 것을 우리가 지향이랍니다. 그러니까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그런 행동을 앞으로 지양하도록 해라 이 말을 하지 말아라는 의미로만 쓰는데, 사실은 그건 원래 지향의 의미의 일부만이에요. 지양은 좋지 못한 것을 멈추고 좋은 것을 더 자극해서 그 단계에 머무르지 않고 한 단계 더 위로 올라간다는 거죠. 자, 저는요, 똘레랑스는 결국은 이 단계에서 머물러서는 똘레랑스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정과 반이 충돌을 하고 어마어마한 갈등이 있을 때 그것들이 서로 충돌을 일으켜서 한 단계 위로 올라가는 게 바로 이제 이게 변증법적 통합인데요. 그래서 정반 합이 되겠죠. 그럼 요게 다시 그 다음 사회에서는 정이 되고 다시 반이 되고 그 다음에 또 합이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다시 이게 정이 되고 그 다음에 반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단계에 이르면 우리는 정말 어느 곳에도 치우치지 않고 진정한 이 두 논쟁에 대한 이 정에 대한 이 단계까지 올라간다면 똘레랑스는 이 반에 대해서는 아주 존중, 배려, 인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저는요, 이 변증법적 이 사고가 물론 동양에서는 이미 다 정리가 된 거고 서양은 이걸 나누었지만, 그래서 변증이 이게 대단히 이게 매력적인 게 뭐냐면요, 어떤 상태가 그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반이 나타나잖아요. 그 반이 위로 올리는 힘이 있는 것은 사회적 갈등이 있어야 이게 지향되는 힘이 있습니다. 그 동적인 사회에서는 항상 갈등이 있어야 돼요. 옛날 제가 이런 그림을 그렸더니 어느 학생이 저보고, 예, 선생님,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정반합을 이렇게 그리지 않고 그냥 정반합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정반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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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반합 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할 때, 야, 그래도 뭔가 다르지 않냐고 걔를 충궁했더니 그 녀석이 그럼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네요. 정반합, 정반합 이게 비슷하지 않습니까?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또 뭐가 다르지 않니 했더니 그 녀석이 점점 이렇게 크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 정반합, 정반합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길래 그래도 뭐가 다르지 않냐 했더니 걔가 내보고 나가면서 하는 말이 이건 2D고 이건 3D군요 라고 했거든요. 이 대단한 겁니다. 아이한테 배운 거예요. 이거는 평면적인 static, 정적인 사회지만 변증적 사고는요, 이게 다이나믹, 동적인 움직임입니다. 동적인 움직임. 그래서 그 사회가 어떤 정에 대한 반대의 의견을 내세웠을 때 어마어마한 갈등과 소통이 있고 또 투쟁이 있고 뭔가 막 어마어마한 그게 돼야만 그 다음에 뭐 그 단계보다 더 지평이 넓어지는 지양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죠. 그럼 이 지양의 단계로 쭉 나아간 이 지평이 넓은 사람은 이 밑에 저 밑에 있는 그 대상에 대해서는 관용, 포용, 존중, 인정이 가능하죠. 그게 바로 똘레랑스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기의 의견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똘레랑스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토론 문화는 수준이 다릅니다. 저는요, 한국의 사람들이 그 심야 토론을 하거나 이렇게 패널들이 나와서 논쟁을 할 때 그 토론의 수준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 보면은 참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들어요. 거의 닭싸움 하듯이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 상태에서 마구 머물러서 똘레랑스의 어떤 그런 위대한 관용이나 포용, 상대방의 의견에 대한 수렴적 사고를 하지 않으려고 해버려요. 이거는 그만큼 토론 문화가 미숙하다는 거예요. 제가 뭐 어떤 개인을 얘기하는 게 좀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왜 그 진중권 씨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우리나라 토론 문화에 굉장히 좀 역할을 하고 그분의 생각을 저는 여러 번 책을 통해서 공감도 많이 느낍니다. 근데 토론에서 익숙하지 않아요. 상대방이 얘기를 하면은 그 상대방에 대해서 아, 예, 다 듣고 난 뒤에 예, 물론 지금 그 당신께서 말씀하신 이런 내용도 이러이러한 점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있고 매우 합리적인 어떤 생각인 것을 저는 인정합니다. 그러나 이러이러한 점을 봤을 때는 그 생각은 이러이러한 점에서 문제가 있죠. 물론 토론이 제한된 시간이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과격하게 이제 막 해서인데 제일 그 큰 사건이 바로 그 변희재 씨와의 논쟁에서 진중권 씨가 변희재 씨가 무슨 주장을 했을 때 참 듣보잡이시군요라는 말을 했거든요. 공중파에서. 그 듣도 보도 못한 잡놈이라는 말을 한 거예요. 과연 이게 바람직한 토론의 방법일까? 지난번 대선 때 그 이정희 후보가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과 논쟁을 할 때 그 박근혜 대통령의 모든 점을 다 부정하면서 그래서 너무나 그 박근혜 씨가 좀 그 흥분을 하고 왜 여기에 나왔습니까 했을 때 이정희 씨의 태도가 당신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왔다. 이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어느 정당을 지지하고 이게 아니고, 그랬을 때 오히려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이정희 씨의 그런 그릇된 어떤 토론 문화를 보고 절대 다수가 오히려 박근혜 씨를 더 지지하는 세력으로 옮겨가는 역할을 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토론 문화가 익숙한 사회에서는 결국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자제해야 됩니다. 그 상대방의 의견에 대해서 존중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진 사회가 바로 수준 높은 사회고 수준 높은 토론 문화의 한 방법이에요. 그러면 중용이라는 개념도 결국 같은 거겠죠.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그림에서도 이게 정과 반이 있을 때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이거는 이쪽을 인정할 수가 없죠. 이건 어느 곳에도 치우치지 않는 게 아니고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과 반이 부딪히고 또 이렇게 해서 이 위에 올라갔을 때 이것이 바로 똘레랑스의 힘을 가질 수 있고 여기에는 어느 곳에도 치우치지 않은 의견을 지닐 수가 있죠. 그게 바로 저는 중용 사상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시기와 질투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우리가 왜 간혹 아이들을 지도하다 보면은 정말 그 아이에 대해서 어떤 그 부정적인 면을 제대로 파악하는 게 아니라 그 억지로 왜곡해가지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은 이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참 우스꽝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시기와 질투는 썩 바람직한 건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기와 질투는 쉽게 말하면 내가 그 사람보다 더 위에, 저 위에 중용의 미덕이나 그 다음에 똘레랑스의 미덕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은 시기와 질투라는 게 불가능해요. 저는요, 우리 사회가 내하고 어떤 같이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어떤 사람이 대단히 성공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그래 너는 더 성공했지만 저 녀석은 하고 뒷담화를 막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내면에서는 뭐가 있냐면 그거는 진정한 비판이 아니고 그건 바로 열등의식의 발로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보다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대단히 노력을 해서 성공을 했다면 그 사람의 그러한 성공을 존중할 수 있는 미덕을 가진 사람은 그건 차원이 좀 다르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걸 이제 자존감과 연결시키면 자존감이 낮은 열등의식이 강한 사람들이 오히려 시기와 질투에 익숙합니다. 자존감이 매우 높은 사람들은 상대방의 어떤 긍정적인 향상에 대해서 존중하고 인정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진 게 바로 진정한 자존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존감과 그 자만심은 다르죠. 자존감은 상대방에 대해서 상대방의 주장을 인정하고 포용하고 받아들이면서 자기를 높이는 것이 자존감이라면, 자만심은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데 집중이 되어 있는 게 바로 자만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진정한 자존심이 무엇인지, 진정한 의미의 자신감 또는 자존감이 무엇인지를 서양의 중요한 덕목인 똘레랑스와 그다음 서양과 동양이 함께 중요시했던 중용 사상과 연결시켜서 한번 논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다른 사람의 성공에 대해서 시기와 질투를 자꾸 일상적으로 하는 그런 가정의 분위기라면 그분들은 자녀를 진정으로 자존감을 강하게 높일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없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준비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